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타이베이의 길거리를 가득 메운 화려한 퍼레이드는 이 도시의 독특한 문화와 전통을 엿볼 수 있는 완벽한 기회입니다. 지역 주민들과 관광객들이 함께 어우러져 떠들썩한 축제를 즐기는 모습은 여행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현대적인 건축물과 고풍스러운 건축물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타이베이의 풍경은 여행자들에게 과거와 현재를 동시에 느낄 수 있게 합니다. 도시 곳곳에서 발견되는 역사적인 건물들은 그 자체로도 매력적인 사진 촬영 포인트입니다. 타이베이의 항구는 바다와 도시가 어우러진 미를 과시합니다. 바닷가에서의 여유로운 시간은 여행의 피로를 풀어주며 근처 카페에서 음료를 즐기다 보면 이곳에서의 하루가 더욱 특별해집니다. 시저 메트로 타이베이는 타이베이 중심부에 위치한 5성급 럭셔리 호텔입니다. 현대적인 시설과 편리한 교통, 아늑한 분위기로 여행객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됩니다. 다양한 스포츠 시설과 맛있는 식사가 제공되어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시저 메트로 타이베이의 객실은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겸비한 다양한 옵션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에는 에어컨과 최신 시설이 갖추어져 있어 아늑한 분위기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멋지게 만들어줄 넉넉한 공간과 무료 와이파이도 제공되어 여행 중에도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5성급 호텔은 대만 타이베이의 중심에 위치하여 관광과 비즈니스 모두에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호텔 내에는 친절한 직원들이 항상 대기 중이며 청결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어 여유로운 숙박을 보장합니다. 체크인부터 체크아웃까지의 과정도 매끄럽게 진행되어 고객의 편안한 여행을 위한 최상의 선택입니다. 호텔은 다양한 스포츠 시설과 편리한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최신 장비가 갖춰진 피트니스 센터와 야외 수영장 덕분에 건강과 휴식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또한 세탁 서비스와 컨시어지 서비스까지 더해져 불편함을 최소화하며 여행 계획을 보다 효과적으로 도와줍니다. 시저 메트로 타이베이는 다양한 식사 옵션을 갖춘 커피숍과 레스토랑도 자랑합니다. 신선한 조식 뷔페와 갓 구운 페스트리, 그리고 대만의 전통 간식을 즐길 수 있어 맛있는 식사 경험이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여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 타이베이 시저 파크 호텔 반차오는 5성급 호텔로 쾌적한 객실과 친절한 서비스가 특징입니다. 옥상 수영장에서 멋진 전망과 여유를 즐길 수 있어 여행의 최적의 장소입니다. 다양한 근처 명소와 음식점도 매력적입니다. 시저 파크 호텔 반차오의 객실은 모던하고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각각의 객실은 고객의 다양한 요구에 부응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편안한 침대와 깨끗한 환경은 휴식과 재충전을 위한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만의 타이베이에 위치한 이 5.0 성급 호텔은 다양한 편의시설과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여 비즈니스와 레저 여행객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특히 어린이가 무료로 숙박할 수 있는 정책은 가족 여행객에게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호텔 내에는 현대적인 피트니스 센터와 수영장, 편안한 분위기의 바와 라운지가 있어 고객들이 즐겁고 편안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드라이클리닝 서비스와 룸 서비스 제공으로 모든 요청이 신속하게 처리되어 편리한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아늑한 커피숍과 레스토랑에서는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으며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특별한 요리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객실 서비스도 제공되어 편안한 객실 안에서 특별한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MGH Mitsui Garden Hotel Taipei Zhongxiao는 현대적이고 편안한 시설을 갖춘 4성급 호텔로 타이베이 여행에 최적입니다. 친절한 직원과 다양한 편의시설로 만족스러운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MGH Mitsui Garden Hotel Taipei Zhongxiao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합니다. 25m 이하의 퀸 사이즈 객실부터 시작해 35m 이하의 디럭스 코너 트윈까지 모든 객실은 편안한 침대와 현대적인 시설로 꾸며져 있어 여행의 피로를 잊게 해줍니다. 어떤 유형을 선택하든 편안한 숙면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 4.0 성급 호텔은 타이베이의 중심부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으며 어린이는 5세 이하일 경우 무료로 숙박할 수 있어 가족여행에도 최적입니다. 세련된 인테리어와 아늑한 분위기로 품격 있는 숙박 경험을 보장합니다. 여행 중 편안한 휴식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용 와이파이, 세탁 및 청소 서비스, 안전금고 등 모든 필요를 충족할 수 있는 시설들이 있으며 공항 전송 서비스와 무료 주차장도 제공되어 편리한 이동을 도와줍니다. MGH Mitsui Garden Hotel Taipei Zhongxiao의 레스토랑에서는 정통 대만 요리부터 다양한 국제 요리까지 풍성한 메뉴를 제공합니다. 매일 아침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뷔페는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를 보장하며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편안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